네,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 칠월 십육일 금요일 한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내 삶의 주인은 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눠볼 텐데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에스겔 사십오 장 사 절 말씀입니다. 성경책 있는 친구들 찾아주시고요. 없는 친구들 앞에 나오는 화면을 보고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어볼게요. 그 땅의 거룩한 구역은 성소에서 일을 하며 여호와를 섬기는 제사장들의 몫이다. 그곳은 제사장들이 살 집과 성소를 지을 곳이다. 아멘. 예, 이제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은요, 사십오 장 말씀을 보게 되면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 이제 새롭게 회복되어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땅을 나누어 주시는 그러한 땅을 나누어서 그들에게 주시는 그러한 모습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땅 가운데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그 땅의 거룩한 구역, 그 땅의 가장 중심이 되는 곳, 거룩한 구역은 가장 중심이 되는 곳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거기에는 무엇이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나요? 다시 말씀을 한번 볼게요. 그 거, 그 땅 거룩한 구역은, 구역은 성소에서 일을 하며 여호와를 섬기는 제사장들의 몫. 저 그곳에는 무엇이 지어져야 된다고요? 그 제사장들, 하나님을 섬길 제사장들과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거룩한 성소를 지을 곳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의미하는 바는 무엇이냐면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땅을 나누어 줄 것인데 그 가장 가운데에 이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 곧 섬기는 사람들의 집과 거룩한 성소가 있어야 된다. 이 말에 의미하는 것이 무엇이냐면은 다시 말씀드리, 어, 다시 이렇게 반복해서 말을 하는데, 어, 이, 이 말씀이 의미하는 것은 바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중심이 무엇이어야 되는가. 그러니까 그 삶의 주인으로 누구를 모시고 살아야 되는가? 바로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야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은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똑같은 말이에요. 어, 우리 친구들은 우리 친구들의 삶의 주인으로 누구를 모시고 사나요? 어, 세상 사람들은 나, 내 삶의 주인은 바로 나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게 가르치고요. 그렇게 살도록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성경에서는 분명하게 이야기해요. 바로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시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하나님만이 우리 삶의 주인임을 인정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이 땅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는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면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건 다른 말이 아니에요. 바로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라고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그런, 그래서 정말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만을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우리 모든 귀한 친구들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세상 사람들은 내 삶의 주인이 나라고 하지만 저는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살기 원합니다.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만 생각하며 살 수 있도록 내 마음을 지켜주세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친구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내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사랑합니다.